장난 아닌데?
거꾸로 하라 그랬지?
이렇게도 저렇게 상관없어.
그럼 바짝 붙여야 되지.
응.
하나만 박으면 되겠지?
일단 하나 하고 센터에다가.
연기는 어디로 빠져나가?
이거? 연통.
이쪽으로 연통을 내는 게 이쪽으로. 여기 나무 집어넣고 저 밑에서 불로 조지고.
신기하다. 어, 추워.
거기가 맞아?
응. 씨.
마킹은 됐어?
응, 응.
저게 튼튼하더라. 저걸로야. 기른 거.
아유, 씨.
기른 걸로 해.
응. 이걸로 뚫고 저걸로 박아야겠다.
응.
피스가 너무 후져가지고.